반지름이 3인 원인 두 개 겹쳐져서 생긴 면적 S1과 S2가 있습니다. S1에서 S2를 빼시오 그랬습니다. 자, 팁을 좀 보겠습니다. 그림과 같은 상황에서 비켜진 부분의 면적은요, 간단하게 공식으로 이렇게 됩니다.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. 문제 보겠습니다. S2부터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S2는요, 이 이등변 삼각형의 2배 하시면 될 것 같네요. 따라서 2 곱하기 2분의 1, 한 변 다른 변 사인 끼인 각 사인 150도는 사인 30도와 같고요. 계산하면 2분의 9가 되겠습니다. 자, S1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S1은요, 이 원의 넓이에서 빼기 이 부분의 넓이를 빼겠습니다. 반지름이 3이니까 원의 넓이는 9파이고요. 그 다음에 이 부분의 면적은 공식에 의해서 6분의 5파이 빼기 사인 6분의 5파이 사인 150도, 사인 150도는 사인 30도 2분의 1이 되겠죠. 걷다가 곱하기 3의 제곱 9를 곱하면 됩니다. 계산하면 2분의 9 마이너스 2분의 9 되고요. 3, 2, 6, 3, 3은 9, 2분의 15파이가 되겠습니다. 따라서 9파이에서 빼면요, 2분의 3파이 플러스 2분의 9가 되겠습니다. 자, S1에서 S2를 빼면요, 정답은 2분의 3파이가 되겠습니다.